오늘 소개할 알리익스프레스 명품 시계 삼 종, 보는 순간 시선이 멈추는 스켈레톤 기계식 라인입니다. 첫 번째는 스켈레톤 디자인이 돋보이는 클래식 가죽 스트랩 시계입니다. 로마 숫자 다이얼과 중공 구조로 안쪽 무브먼트가 그대로 보이는 감성, 정말 멋지죠. 자동 무브먼트라 배터리가 필요 없고 손목의 움직임만으로 작동합니다. 비즈니스 룩에도 캐주얼에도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고급스러움이 포인트입니다. 두 번째는 한층 더 럭셔리한 중공 오토매틱 시계입니다. 빛을 받으면 다이얼 속 메탈 프레임이 은은하게 반사돼 존재감이 확실합니다. 케이스는 정밀한 스테인리스 스틸, 내구성과 무게 밸런스가 탁월하죠. 선물용으로도 인기 많은 제품이라 고급스러움이 한눈에 느껴집니다. 세 번째는 OLEVS 구천팔백오 문페이즈 다이아몬드 다이얼 모델입니다. 스켈레톤 무브먼트의 별처럼 박힌 인덱스가 빛을 받아 반짝이죠. 날짜, 요일, 문페이즈까지 확인 가능한 멀티 다이얼 구성으로 실용성도 완벽합니다. 게다가 방수 기능까지 있어 일상 속 물튀김에도 걱정 없이 착용 가능합니다. 세 모델 모두 배터리 없이 움직이는 진짜 기계식 감성의 결정체입니다. 가죽, 금속, 문페이즈 각자의 개성과 품격이 다른 매력을 전하죠. 이런 디자인, 이런 마감, 이런 가격대. 알리익스프레스 아니면 만나기 어렵습니다. 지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확인하시고 당신의 손목에 어울리는 시계를 직접 만나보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